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마이크 소리가 좀 크고 음질이 쓰레기여가지고 이번에는 좀 약간 조곤조곤 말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해볼 영상은 바로 어, 이번에 새로 차를 뽑아서 로디 브로스였나? 그 브이원 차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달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음, 일단 나쁘진 않아요. 달려봤는데 엄청 좋더라고요. 다만 이제 고질적인 문제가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처음부터 일단 출발이 안 좋아요. 출발 몸싸움도 엄청 심하고요. 그리고 가다 보면은 뉴스토커처럼 앞대가리가 길어가지고 몸싸움에 취, 취약하고 이렇게 자주 벽에 부딪혀요. 그 대신 팀 킬은 할 수 있어요. 팀원도 죽일 수 있어요. 아군도 죽일 수 있고 적군도 죽일 수 있는 아주 그냥 트롤적인 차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방금에도 벽 박았죠? 이것도 뉴스토커와 같은 아주 쓰레기 같은 차예요. 아, 이것도 쓰레기이긴 한데 나름 타기 나쁘지 않은 차? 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빌리지 운명의 다리를 달리고 있는데, 예, 지금 여기서 일 등을 뺏기지 않려고 겁나 급박해서 달리고 있어요. 지금 뒤에서 이 등이 막 달려오고 있죠? 저는 이걸 어떻게 막느냐? 아, 최선을 다해서 막았어요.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막아서 제가 일 등을 했어요. 엄청 쉽죠? 일 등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달리다 보니까 또 처음 나오는 맵이 나왔는데 이건 제가 못하는 맵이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맵은 빌리지 남산 맵이죠. 남산 맵 아주 중요한 맵이에요. 첫 스타트가 아주 중요한 맵이죠. 네, 이렇게 꼬였다. 그럼 망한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왔다. 그럼 님은 존나 잘하는 거예요. 아, 아무튼 간에 이제 일 등을 잡으려고 한번 발악을 해볼게요. 네, 일 등이 너무 잘해요. 이럴 때는 그냥 간다 드래프트로 잡아주세요. 간다 드래프트인데 내가 갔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네, 그냥 자기 손한테 욕하세요. 네, 그 다음에 또 빌리지 운명의 다리죠. 여기는 초반에만 사고 휘말리지 않으면 돼요. 네, 저, 저 사람처럼요. 저 사람처럼 초반에는 사고가, 사고가 휘말리지 않으면 되고, 네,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저거는 에이아이를 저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벽 부딪힌 거는 자기 자신이 감당해야 돼요. 네, 손 많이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벽 부딪힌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왜냐, 가속도 관리에 감당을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는 차이나 황산이죠. 에이치 투 에스 오. 예, 그냥 화학 기호 한번 말해보고 싶었어요. 이과 출신이었으니까. 예, 물론 공부는 그렇게 잘하지 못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달리고 있죠. 네, 지금 로디크로스가 제가 달리고 오면서 알게 된 건데 몸싸움은 쓰레기인데 exceed 유지 시간이 엄청 길더라고요. L타입이에요. 그래서 저기 로디크로스니까 L타입이라고 보이죠, 저거? 계기판에. 네, 그래서 exceed 게이지가 엄청 길다는 거, 그거 하나만은 강점이에요. 그리고 가끔씩은 몸싸움도 엄청 좋다는 거. 방금 밀려는 거 보셨죠? 네, 아무튼 타기는 나쁘지 않다는 차. 하지만 그렇게 많이는 타고 싶지 않은 차. 로디크로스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가끔씩 재미로만 타세요. 오, 네, 방금은 부딪힐 뻔했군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주도죠. 제주도에 가고 싶네요, 갑자기. 이렇게 몸싸움 휘말리는 거는 아주 좋지 않아요. 이거는 이 차의 최대의 단점이에요. 아, 더는 할 말이 없는데, 아, 제가 딱 하나 할 말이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방송을 잘 안 키잖아요. 그 이유는 제가 복학을 하고 학교 다니면서 주말마다 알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주 방송을 못 킨다는 점 죄송하고, 사실 방송을 하고는 싶은데 그 현실적인 벽에 많이 부딪혀서 지금은 그냥 유튜브로 취미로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 어, 저를 봐주시는 분들에게는 감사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